수분 부족이 당신의 몸을 조용히 노화시킨다. 많은 어르신들이 하루 권장 수분량을 채우지 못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단순히 목이 마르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수분 부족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뇌졸중 심근경색 위험을 높이고 관절 연골을 말라붙게 해 통증까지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화를 늦추는 한 잔의 물 전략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나눠서 드세요. 작은 컵으로 하루 16번 정도 나누어 마시면 신장 부담 없이 충분한 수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물 맛을 바꿔보세요. 무가당 보리차, 미네랄이 풍부한 온천수, 사과, 오이 조각을 넣은 맛있는 물은 어르신들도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마신 물을 기록하세요. 냉장고문에 스티커 8개를 붙여두고 한컵 마실 때마다 하나씩 되는 간단한 게임은 뇌 자극과 수분 습관 형성에 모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약을 먹을 때도 물을 잊지 마세요. 약한 알과 함께 한 컵, 자기 전한 컵은 혈액을 부드럽게 해, 다음 날 아침 혈압 급등을 예방합니다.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물한 모금, 함께 드시고 댓글에 수분 챌린지 시작! 이라고 적어주세요. 우리 함께 건강한 백세를 만들어 봅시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